부산 디지털 자산거래소 BDX가 출자금 100억 원을 전액 납입하며 본격 출범했습니다. 부산 디지털 자산거래소는 앞에 지자체명인 부산이 붙긴 했지만 100% 민간 자체 투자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BDX는 거래소 시설 투자 100%를 자체 해결하며 운영권, 소유권 등을 전부 갖게 됩니다. 부산시는 거래소에 대한 지원과 공공성, 공정성을 보증해주는 역할입니다. 부산 디지털 자산거래소는 부산 BDX 컨소시엄 11개사의 지원을 받아 설립되었으며 이 컨소시엄에는 IT센, 메인스트리트 벤처스, 바른손, 오콘, 하나은행 등 유수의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부산 디지털 자산거래소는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공공성과 신뢰성을 강화한 거래소로 자리매김하려고 합니다. 특히 RWA, 즉 실물 자산을 디지털화하여 거래할 수 있는 상품을 적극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RWA는 부동산, 원자재, 귀금속 등 현실 세계의 자산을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토큰화한 것이며 이를 통해 투명성을 확보하고 중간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김상민 대표이사는 부산 디지털 자산거래소가 RWA 실물자산 거래의 세계적인 선두주자가 되고 새로운 투자와 거래 방식의 기준점이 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는 또한 분권형 거버넌스 기반의 실물자산 디지털화 거래를 통해 새로운 시장을 경험하고 블록체인과 혁신금융이 융합하는 새로운 세상을 대한민국 부산을 통해 열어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대한민국 전체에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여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RWA 상품 거래가 어떻게 시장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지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RWA 코인들 매수 매도 타점과 대응 방법이 궁금하다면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598-5583번으로 숫자 3번 보내주세요. 그러면 코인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